안녕하세요. 제이와이입니다. 요즘 제 친한 동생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. 형, 대학교를 꼭 다녀야 할까요? 여러분은 대학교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대학교를 졸업하고 무엇이 하고 싶으신가요? 대학은 자신의 꿈을 발전시키고 그 분야의 지식과 전문성을 배워나가는 곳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다고 이 모든 것을 대학교에서만 배울 수 있다고도 생각을 안 해요. 저는 중국에서 살다 와가지고 중국어의 장기를 살리면서 무역을 하고 싶어서 한국해양대 국제무역경제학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근데 막상 들어가고 나니까 다른 일이 하고 싶더라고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현재는 마지막 학년을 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하고 싶은 일을 도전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결국에는 저는 이런 의구심까지 들더라고요. 과연 대학교는 나에게 무엇일까? 라는 생각 말이에요. 그리고 나온 결론은 무엇이냐면 다 해보자요. 대학을 나와야지만 꼭 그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. 제가 좀 힘들겠지만 대학교도 다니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도전을 하고 싶어졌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꼭 대학교를 다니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. 그렇다고 꼭 정답이 대학교에만 있다는 것도 아닙니다. 제가 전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길도 있고 대학이라는 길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리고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있으니까요. 오늘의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하셨나요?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